인류의 출판 역사에 굵직한 발자취를 남겨온 우리 민족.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현존 목판 인쇄물인 무구정광 대다라니경과 금속활자로 만든 세계 최초의 책 직지심체 요절이 말해주듯 우리나라는 아주 오래전부터 책을 만들고 책을 통해 성장해왔던 출판 강국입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은 출판 강국의 이 같은 면모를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중추기관으로 지난 2012년 출범했습니다. 출판문화산업진흥원은 출판의 국내 수요 창출 및 유통 선진화로 출판 저변 확대에 힘씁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은 방송 콘텐츠의 제작 방영을 지원하여 책에 대한 관심과 출판 수요 증진을 위한 환경 조성에 이바지하는 한편 작가와의 대화, 문화예술 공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 진행과 책 나눔 행사로 지역, 계층 간 문화 격차를 해소하고 모든 국민이 독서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미래 출판 수요의 주체가 될 청소년들이 책에 대한 관심을 높일 수 있게 북토큰을 제작, 배포하고 지역 서점에서의 교환을 장려함으로써 도서 보급 증대와 더불어 지역 서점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은 우수 출판 콘텐츠 제작 지원에 앞장섭니다.
룩다운 하는 거예요. 간수가
새로운 이야기를 발굴하고 우수 출판 콘텐츠가 타 문화산업의 원천 콘텐츠가 될 수 있도록 우수 원고와 기획안을 공모 선정, 도서로 발간함으로써 저자와 출판사를 지원합니다. 또한 출판 패러다임 변화의 주축이자 성장 가능성이 높은 전자책 시장을 주목하고 출판 산업의 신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합니다. Now is K-Book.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은 세계에 부는 한류 바람의 근원이자 원천 컨텐츠인 K북을 전 세계에 소개하고 출판 한류를 통한 문화 영토 확장에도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작은 도서전 등 중국 시장 진출을 위한 기반 조성, 수출 지원을 위한 온오프라인 상담, 다양한 국제 교류 사업 등에 함께합니다. 출판 문화 산업의 지속 성장을 위한 인프라 구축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보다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지원 사업을 위해 출판산업 기초 통계조사 및 정책 개발, 출판 환경에 대한 조사 연구 등 출판 현실을 정확하게 진단 분석한 실효성 있는 자료를 생산합니다. 더불어 출판 전문 인력 양성 프로그램을 통해 미취업 청년에겐 출판 일자리를, 중소출판사에겐 인턴 채용 기회를 제공하고 국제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출판 인력 양성 등 차세대 출판 산업을 주도할 문화 인력 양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출판 지식 창업 보육센터를 통해 출판산업 관련 예비 창업자와 창업 초기 기업의 사업 공간 및 유통, 수출, 마케팅, 세무 등 출판 관련 제반 분야의 경영 컨설팅을 제공하여 기업의 원활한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은 세종도서 선정, 보급 사업을 수행합니다. 미래 지식기반 사회의 토대가 될 우수 출판 콘텐츠의 지속적인 생산 환경 구축과 전 국민의 독서문화 확산을 위해 학술, 교양, 문학 부문의 도서를 선정하여 공공도서관, 사회복지시설 등에 보급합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은 국민 독서문화 증진을 위해 노력합니다. 수요자들에게 맞는 체계적인 온오프라인 맞춤형 독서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학교와 가정, 지역사회의 독서 생활화에 기여하고 더욱 풍성한 국민의 삶을 위해 공공도서관, 문화원 등 지역 문화시설과 연계해 인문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지원합니다. 또한 매년 9월 지자체 한 곳을 선정해 국민 참여형 독서 대축제를 개최함으로써 지역 주민들의 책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고 전 국민의 책 읽기 문화 확산에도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출판문화산업진흥원에서는 출판산업 전체를 이제 좀 더 발전시키는데 좀 더 노력을 할 것이고요. 이번에 계획하는 5개년 계획은 기존에 해온 5개년 계획의 실적을 전부 다 이제 잘 검토하고, 그래서 다음 거에 반영해 가지고 좀 더 우리 출판 산업계가 발전하고 문화가 진흥이 될 수 있도록 그런 계획을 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은 인문학 진흥 및 출판 창작 기반 조성을 통한 출판 저변 확대와 제작, 유통, 소비 등 단계별 산업 지원 강화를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책을 만들고 나누고 읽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하겠습니다.